샬롬 샬롬. 옆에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은혜의 발걸음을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아, 너무 그냥 목소리가 너무 아름다우시네요. 이렇게 주님의 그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는 복된 거룩한 주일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예배하는 우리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제목을 지금 아브라함을 계속 보면서 아브라함의 그런 생애 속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는 무엇일까? 정말 많이, 정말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말씀의 은혜가 많이 넘쳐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제가 또 생각한 것은 그리스도인다운 결단이란 제목을 함께 가졌습니다. 그리스도인다운 결단. 우리 삶에 있어서 여러 가지의 결정을 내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무엇을 할 것인가. 삶의 시작은 시작의 결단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마무리도 결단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이스마엘과 하갈을 내쫓기로 결정한 그것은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착한 사람이었고 또 성격적으로 우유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가 그토록 사랑하던 이스마엘, 십삼 년 동안 또 옆에서 기쁨과 즐거움을 주었던 하갈, 아, 이 두 사람을 내쫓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결단을 과감하게 내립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은 이토록 과감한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까? 다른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아브라함은 분명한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은 영적으로 깊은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스마엘은 육적인 열매인 것이고 이삭은 신령한 것으로 대표하는 우리의 말씀 안에서 주신 영적 은혜입니다. 이스마엘은 본래 하나님이 주신 열매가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급하여서 또 사라와 함께 협력해서 인간적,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의 뜻을 떠나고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갖지 않고 자기 멋대로 행한 육신의 열매가 바로 이스마엘이었습니다.
여기서 육신이란 말이 자주 나오게 되는데 이 육신의 말은 몸만 가지고 의미하는 뜻이 아닙니다. 신약성경에서 보면 사도 바울이 육신이라는 것을 뭐라고 표현을 했냐 말씀 보면은 하나님의 뜻을 떠나고 행하고자 하는 그 마음속에 부패한 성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부패한 성품, 그것이 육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을 될 때에 하나님은 우리 안에 성령을 주시고 또한 새로운 새 성품을 갖도록 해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통하여 새 사람이 되었다고 찬양하며 감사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우리에게는 옛 성품이 남아 있습니다. 옛 성품으로 하여금 자꾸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에서 떠나게 되고 또 마음대로 행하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순간 그때부터 우리 안에, 내 안에서는 두 가지 성품이 서로 싸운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내 안에서 육신의 것과 신령한 것이 싸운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안에서 지켜야 되는 것들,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 또 내가 원하는 것, 육신에 바라는 것, 이것이 늘 싸운다는 것입니다. 신령한 것을 대표하는 것이 이삭이고 또 육신의 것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이스마엘이라는 것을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고 난 후에 성령을 받았습니다. 다시 얘기하면 영에 속한 사람들이 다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영의 법, 무엇보다 신령한 원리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성경을 보았듯이 우리 안에는 아직 옛 성품이 남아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령한 것을 주시는 은혜를 우리는 추구하며 그 말씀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결정을 또한 내리며 믿음으로 발걸음을 옮겨가야 합니다. 자꾸 내가 원하는 것만 하는 것은 바로 육신의 것을 쫓아가는 자의 모습이란 사실을 하나님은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생명의 것 무엇보다도 영적인 은혜를 가지고 새 사람의 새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이처럼 말씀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것을 따라서 영생을 얻어라. 생명이 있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또한 보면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이 말씀 안에서 우리들의 삶의 신앙의 여정들이 육신의 것을 쫓아가는 모습인지 성령에 이끌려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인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무엇보다 우리 성도들이 생명 있는 삶, 영적 은혜를 따라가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면은 생명이 있는 사람은 생기가 있습니다. 또 은혜가 넘칩니다. 사랑스러워 보입니다. 옆에 분이 생명이 있는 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뒤에 있는 분들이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무엇보다도 고통 속에 있는 결단을 내려야 되는 아브라함의 개인적인 문제를 지금 뭐라 말씀하시냐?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쫓으라고 말씀하신 데는 깊은 뜻이 있습니다. 무작정 내보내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깊은 뜻을 가지고 말씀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깊은 뜻을 우리가 찾아보게 되면은 갈라디아서 사 장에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삼십일 절 말씀이 길지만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에 보니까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다 하셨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는 약속으로 말미암느니라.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니라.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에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셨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성령에 속한 은혜, 하갈과 사라의 그 놀라운 변화의 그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자녀가 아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 그 은혜의 자녀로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복된 자녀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특별히 율법의 행위가 아닌 은혜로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은혜로 구원받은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보면은 이스마엘은 율법을 대표하는 것이고 이삭은 은혜를 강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은 이스마엘처럼 핍박과 또 억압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는 약속의 자녀인 이삭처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우리는 은혜의 시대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하여서 그 모든 은혜의 것들이 시작이 되었고 그 시대를 통해서 율법의 시대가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아직 율법을 지킴으로 무언가 지키고 얻으려는 그런 오류에 빠진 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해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삶 속에서 자유의 믿음을 갖고 은혜의 기쁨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율법을 지킴으로 노력으로 율법을 그 안에서 함께함을 통해서 뭔가 얻을 수 있다는 그런 어리석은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그 율법이 아니라 이제 은혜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깊이 마음에 새기면서 그 은혜를 찾아 믿음으로 주와 동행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율법 자체는 없어지지 않지만은 율법의 잘못된 기능과 그 율법에 대한 그 인간적인 노력을 우리는 갖지 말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보게 되면은 율법 안에서 우리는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그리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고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꾸 율법을 가지고 얘기할 때 옆에 있는 사람, 내 주변에 있는 사람, 잘못됐어. 이건 아니야. 못된 짓이야. 그렇게 해서는 안 돼. 이렇게 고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은혜는 다릅니다. 서로 용서해주고 허물을 덮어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그 율법의 저주와 그 심판을 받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는 더 이상 율법 아래 있는 것이 아니라 은혜 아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무조건 사랑을 통해서 그 무한한 사랑이 바로 용서할 수 있는 은혜를 갖는 모습으로 우리는 복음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아니라 은혜라는 것입니다. 은혜로 사랑하고 그 사랑이 은혜로 나에게 덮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의 삶에 적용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늘 보면서 저 사람은 저것 때문에 안 돼, 이것 때문에 안 돼. 그리고 스스로가 자기를 정죄하게 됩니다. 내가 이것 때문에 안 되는구나, 이것 때문에 어렵구나, 이것 때문에 힘들구나. 스스로가 율법 안에 갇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정도 보면은 율법적인 가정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규칙에 따라 그 가정이 움직여야 합니다. 그 법을 어기게 되면 벌을 내립니다. 그런 가정에는 관용이 없습니다. 율법 안에서 늘 사랑보다 매가 먼저 세워지게 됩니다. 잘못된 것을 찾아내고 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반면 어떤 가정은 은혜의 가정에 따라 움직입니다. 규율과 법이 있지만 먼저 은혜가 앞섭니다. 그리고 사랑과 관용이 있습니다. 은혜로 꾸려가는 가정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가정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사람들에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주시고 이해해 주셨습니다. 세무서장 삭개오도 마찬가지, 간음의 현장에서 잡혀온 여인도, 남편을 다섯이나 둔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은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을 따뜻하게 품으셨고 그들 스스로가 자신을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또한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때 그들은 변화가 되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도 은혜에 따라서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를 가져야 합니다. 은혜를 가지고 다스릴 수 있는 스스로가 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율법에 서가지고 자신을 정죄하고 자신을 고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 수 있도록 그 지혜 속에서 우리는 은혜를 구하면서 그 은혜의 그 마음을, 그 은혜의 손을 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율법적인 것을 벗어버려라, 버려라 라는 것입니다. 이삭을 드린 것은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신령한 것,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의 사랑의 은혜를 가지고 삶을 살아라 라는 말씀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이스, 이스마엘을 내쫓으라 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합니다. 다시 얘기하면 육신의 것을 내어버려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은혜와 그 약속의 그리스도의 상징이 바로 이삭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은혜로서 하나님이 함께 이루어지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바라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죄하는 자들은 늘 날카롭습니다. 늘 마음에 평안함이 없습니다. 마음이 작습니다. 그러나 은혜가 있는 사람들은 마음이 편안합니다. 사랑이 많습니다. 또 교제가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가지고 내 삶 속에서 율법적인 것 내어버리고 신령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추구할 수 있는 삶의 결단을 온전히 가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옆에 있는 분들을 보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볼 때 경직되거나 좀 이렇게 눈을 조그맣게 뜨면서 바라보는 사람들을 보면, 아, 저분들은 뭔가 나를 판단하고 있구나, 뭔가 좀 불편하게 보고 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저를 보시는데 조금 눈이 예, 작아지시는 거 보니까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갖고 서로 은혜를 나눌 때 그 밝은 눈빛 반짝반짝 그 은혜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율법적인 자의 모습이 아니라 은혜로운 자로서 사랑과 기쁨을 나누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쫓아서 아브라함은 결단을 내립니다. 근데 이 결단이 쉬운 결단이 아니었습니다. 무서운 결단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두려운 결단이었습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는다는 거 얼마나 미안하겠습니까? 자기의 후계자가 없었을 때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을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은 참 기뻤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 동안 키우면서 인간의 정이 많이 듬뿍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떠나보내라. 그랬을 때 아브라함은 인간적인 정을 끊어야 되는 것이고 정말 아픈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말씀 앞에서 아브라함은 신실했습니다. 은혜로운 하나님께서 하갈과 이스마엘을 그의 생애를 책임질 것을 그는 믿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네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시리라 하신지라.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결정을 내리고 내쫓으라 할 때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뜻에 따라 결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결단을 내릴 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정말 내 생각에는 지금 이게 될 것 같아. 이루어질 것 같아. 그런데 구십구 퍼센트는 거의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따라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쁨과 은혜의 그 사랑 속에서 우리가 무엇보다도 주님의 그 은혜의 말씀 안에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지혜로운 분별력을 갖는 우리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이 결단을 내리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더 큰 기쁨을 주셨습니다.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그들을 돌봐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쫓겨난 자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들의 살 길을 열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 이처럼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 살 길을 열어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읽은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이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갈과 이스마엘은 다시 애굽으로 돌아왔습니다. 하갈은 애굽의 여인을 만나서 이스마엘의 아내로 삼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본래 갈 길을 갈 때까지, 돌아올 때까지 그들을 돌봐 주셨고 그들과 함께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의 결단은 걱정과 근심이 있었지만, 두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의 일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결단을 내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결단을 내릴 때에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믿음으로 깨닫고 말씀 앞에서 결단을 내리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그 순간 그 제자들은 배와 부친을 버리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다시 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버릴 것은 버리고 떠날 것은 떠나고 또한 보낼 사람이 있다면 보낼 수 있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더욱더 어려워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문이 열릴 것이고 놀라운 축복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삶의 질서가 더 잘 잡힐 수 있습니다. 지속되는 그런 갈등이 한순간에 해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의 삶 속에 결정을 짓지 못하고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면서 마음에 근심 걱정이 있는 우리 성도가 계시다면 오늘 아브라함이 결단을 내린 것처럼 믿음 안에서 주의 말씀에 따라 결단을 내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영의 은혜를 쫓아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따라 결단을 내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육신의 소욕이 아닌 영의 소욕을 쫓아 결단을 내릴 수 있는, 율법의 법이 아니라 은혜의 법을 쫓아 결단을 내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면서 그 길을 열어 주십니다. 한 번의 결단의 실수를 통하여서 모든 것이 망가지는 삶이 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바른 결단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말씀 안에서 기도하면서 영적으로 은혜의 길을 따라 기쁜 결단을 내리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